누구지, 저 사람?
위도, 위도.
위도.
뭐야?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
메이 메이.
제가 빨대를 위도님한테 안 할게요. 들키니까.
아, 내가 기억 못하나?
<laughs>
어.
어, 안 돼요. 문
네.
나이스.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라인님 여기 끝 끝벽 갈게요.
아,
위도 훅.
까비.
어,
이리 오세요. 치료해드릴게요.
빼야 돼요. 위도우님 빼야 돼요.
죽게 놔둘 순 없죠. 그게 당신이라도.
아이고.
가시고.
아, 씨.
어, 위도가.
강화 개시.
아, 죽.
아 메이야 어디까지 와? 메이야 어디까지 와?
안 돼.
자라띠로 미친놈이 여기까지 오는데요? 아니.
아, 그만해.
아니.
<laughs> 오늘 너무 안 맞는다.
겜자랄이네.
의학기술은 놀라운 일들을
아, 오늘 상대가 좀 잘해서 그런 것 같아.
진짜 땄어야 됐는데.
어, 시부터 받았다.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그냥 감을 못 잤어, 어제가.
아, 빙벽.
제가 고쳐드리죠.
위도
으악
아니, 꺼져봐, 이거,
다운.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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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빙벽.
아이고.
저 살릴 수 있어요.
아, 펭귄 갔다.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나이스.
힘이 느껴지시나요?
뒤에, 뒤에 메이 있나?
저기 저 저기
아, 아파.
아, 야타 여기, 야타, 야타 살리.
메이 메이 진짜 필 나이스.
으아.
저 부활 없어요?
장가라도
위도 줘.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네. 해줘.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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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여기 적입니다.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오른쪽에도.
아이고.
뭐라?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아, 꼈어.
무서운 거 온다 무서운 거.
도망쳐.
어, 정말 친절하시네요.
이득인데, 이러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안 보여, 펭귄. 안 보여.
어씨 머리 깔 뻔.
위안감을 느껴보시죠.
하였네.
<laughs>
아베.
어라?
따여버렸네.
<laughs>
그렇게 두진 않겠어요.
아니, 슈발.
야.
다행히 메이 잡았는데.
할 수 있나?
안 돼.
위에서 하나.
만 쓰고 바스티온으로 자리야 갈아버릴게요.
서두르는 편이 좋겠네요.
저희 어차피 공 많은, 많으니까.
Yes. 어우, 무서워.
잠깐이면 될 겁니다. 역량을 끌어내 볼까요?
왼쪽, 왼쪽 하나.
궁을 다 쓰면 될지도?
아나 일로와.
잘해야 돼.
호이.
잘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laughs> 진짜 다 쓰네.
나이스.
임무를 돕겠습니다.
나이스.
반가워요.
밀었다, 그래도.
힘을 증폭해드리죠.
이렇게 두 번만 더 하면 이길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정신 차려야 하던데.
어휴 깜짝아.
연결을 유지하겠습니다.
촉.
아, 이거 잠깐만.
아이고.
나갈 수가 없는데?
바이탈을 끌어올립니다.
가는 중, 이 층 가는
아나 한 칸.
위도 십.
아! 에잇.
당신 곁에 있어요.
아니, 미친! 아니, 왜 올라가, 이거. 아, 습관적으로.
뭐야?
반 보러 보고 돌아가. 아, 아, 아. 살았다.
음.
건강한 몸, 건강한 정신으로 해보죠. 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 제가 지켜드리죠.
아.
설마, 이걸. 오케이. 어?
아!
아, 위도 너무 잘하는데요?
네.
에, 지금 아나 없어요?
너무 많이 다치시는 거 아니에요?
얼굴을 못 내밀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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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위도우만 잡고 가지.
아, 네. <laughs>
조심해요. 수쪽으로 열쇠예요.
위도 잡고 싶은데.
아, 뒤지라고 좀.
좋았어요. 정말 고마워요. 여기 한 놈 있어요.
어.
어, 아, 어, 그놈의 벽, 그놈의 벽.
<laughs> 근데 빙벽 없으니까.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나이스!
위도 다운.
나이스.
상대 에이스 사망.
私がついてる.
아나? 아니, 저거.
나이스.
어.
오케이.
아,
나이스.
오.
아리아님 앞으로 가세요. 제가 밀게요.
제가 밀게요. 가세요, 가세요.
제가 밀게요. 가세요.
<laughs>
가세요. <laughs> 아니, 에러.
아나 미리 이 층 먹는 거 나쁘지 않을 듯.
빨간, 아, 이 층 먹을까? 아, 근데 위도 공이라 좀 무서운데 설마 내가 죽겠어요?
꺼져, 꺼져, 꺼져.
레드.
아, 위도 공이라.
어, 위도 저 무서운 자식.
누구 힐 밴? 누군지 몰라요.
아, 저 미친 위도우가 절 노려요.
<laughs>
야타 다운.
위도 어딨어요?
오른쪽에 아나 같은 게.
아, 뭐야, 떨어졌어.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아, 뼛속까지
어?
어?
따뜻한 느낌이야.
뭐야, 저거?
<laughs>
위도 반.
<laughs>
뒤져, 뒤져, 뒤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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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잘 맞는데요?
나이스.
오케이. 저희 한, 이런, 이렇게 두 번 정도 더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굿.
오케이.
한 번 남았다, 한 번 남았다.
<laughs>
아니, 저거 길어, 저기 막기 힘들어요.
충분하지.
리스폰 쟤네 가까워가지고.
오케이, 바리.
위도 왼쪽.
우리 화물을 옮기자고요.
예.
바람을 따라서.
여기 위도 아까 왼쪽 아래로 뭐 가는 것 같은데. 그 왼쪽 아래로 막 뭐 가는데요, 자꾸?
자리야 뭐야 이거.
<laughs>
자연으로부터 힘을.
제가 구해주러 왔습니다.
자리야 헤드. 자리야 실피 실피 실피.
네.
나이스.
다시 화물로 갈게요. 어머.
아, 위도 저기 있네.
그래도 오른쪽.
저쪽이에요.
아나 정면 일 층 오른쪽.
한 칸 한 칸.
움직이고 있어요.
수면 빠지고. 어, 나 갈고리가 없네?
잘 믿으세요.
어라?
제가요.
여기, 여기.
적을 발견했어요.
제가 어그로 끌게요.
어, 뭐야?
어라?
<laughs>
어, 어.
<laughs> 아니.
이건 좀.
아, 나도 나왔는데.
<laughs>
난 봤다. 난 봤다.
어, 아이고, 까비.
안 돼.
아.
저거를 <laughs> 앞에서 똑 떨어졌네.
<laughs>
명확하게 굴 시간이야.
와. 위도를 처음 해가지고. 아. <clears throat> 에헴.
정화할게요.
아, 나이스.
집중할게요. 아!
아이고.
어?
아, 왼쪽, 왼쪽 조심하세요.
음, 집중한다 하자마자.
어머나.
아, 고개 돌렸다고. 이게 뭐야.
무서워. 맞아.
아, 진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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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
자리야님, 저희 두 박, 둘밖에 없어요. 이제, 이제 거의 옴.
결국 그 캐릭터를 꺼냈어.
뺄 수 있나요? 왼쪽으로 좀? 나이스.
적을 발견했어요.
오른쪽에 자리야.
아, 이제 힐, 문 열어.
자리 헤드.
열어.
고모레비노 고토쿠.
어, 닫아줘, 닫아줘.
<laughs> 나이스.
어, 위도 지었어, 위도 지었어. 여기 위도 잔다. 저기, 저기 끝에.
아나필, 아나필.
안 돼.
주방 받니, 진짜.
아.
치사하다.
안 돼, 키리코님. 안 돼.
전 괜찮습니다.
大丈夫?
음.
나 안 하는 질것 같아요.
그래요? 신사가 당신을 보호해요.
아, 나한테 죽어.
여기
<laughs> 안 와.
안 아파.
어, 나이스.
<laughs>
아, 제발요, 자리야님.
조심해요. 영웅 모두에게
할만하다.
어, 진짜 질 것 같은데. 제발 죽어줘.
아니, 이, 이길 수 있을.
뭐야, 뭐야.
오른쪽.
적을 발견했어요.
왜 져? <laughs>
팀은 승리했다.
버스 탔다.
나이스.
됐다.
나이스.
버스베이.
아.
아, 위도우 새끼.
아이고, 나가. 아, 잠깐만.
<laughs>
<laughs>
잠깐만. 아.
야, 잘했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빠이요.
바이요.